네, 반갑습니다. 제43회 우마무스메 매주왕관 패자 부활전이죠. 네, 패자 부활전 시작하겠습니다. 채팅은 이제 이모티콘 채팅으로 막을 거고요. 이번에 두 개 조에서 총 4명, 2명씩 결승전으로 올라가는 매치가 되겠습니다. 이번 결승전 상당히 재밌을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상당히 기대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올라오는 또 새로운 다크호스들이 누군지 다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예선전 생각보다 포인트를 많이 안 걸어서 이번 꿀잼 결승전에서 또 엄청난 포인트가 배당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좀 많이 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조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일단 패자부활전에서는 따로 배팅이 없기 때문에 에너지를 좀 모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결승이구나. 잘못 봤네요. 네, 여기입니다. 자, 일단은 라인업을 좀 볼까요? 네, 오구리캡이 꽤 보이고 있고요. 그래도 나름대로 또 재밌는 라인업들이 좀 많이 펼쳐졌어요. 이번에 도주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사실상 매주왕관의 규칙이죠. 네, 정배는 패자조에서 올라온다 라는 것을 보여주듯 이번에 또 어떤 선수들이 올라올 것인가 상당히 기대되고 있습니다. 자, 흐린 날씨 가운데서 12명이 출발합니다. 나이스네이처 심볼리 돌프, 오구리캡 2명, 그리고 키타산 블랙 역시나 2명, 그리고 세이훈 스카이, 댄싱운이죠. 사쿠라 마쿠시노 마루젠스키, 나리타 타이신, 메나단 카페, 그리고 어드마이어 베가가 출발합니다.
2番人気は12番アドマイヤベ。
도주 4명, 선행 2명, 그리고 추입 6명으로 이루어진 패자조 A조 경기 한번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いい感じ に気合が乗ってきます ね。
자, 안쪽 게이트입니다. 안쪽 게이트에서는 도주 라인들이 아무래도 못 받았기 때문에 이번 도주 라인 상대가 상당히 힘들 것 같은 느낌이 없지 않아 들고 있습니다. 자, 후쿠시마에서 펼쳐집니다. 2600m 장거리 레이스입니다.
曇り空の下、福島レース場、芝2600、12人のウマ娘たちが挑みます。
바글바글하네요. 네, 12명입니다. 자, 1번 인기입니다.
さあ、1 番人気の紹介です。
나리타 타이신이죠. 네.
三冠ウ マ娘成 田大使。
그리고 3번 인기는 키타산 블랙이 되겠습니다.
3番人気には三冠ウマ娘5番 北サンブラッ ク。
그리고 호스트인 어드마이어 베가는 2번 인기로 출주하게 되네요.
対抗する のは三冠ウマ娘アドマイヤベガ。実力は1番人気にも引けを取りません。
私が一番期待しているウマ娘、ほしいですね。
자, 더 이상 잃을 곳이 없습니다. 지면 짐 싸고 가야 됩니다.
ゲートイ ン完了。出走の準備が整いました。スタート。
자, 스타트했습니다.
各ウマ娘 そ ろって綺麗なスタートを切りました。
각 우마무스메 쾌조의 스타트를 한 것 같습니다만 어드마이어베가 살짝 늦은 출발로 쉽지 않은 스타트를 보여주네요.
これ は一番が主力になりそうですね。 最後方からのレースとなったアドマイヤ ベ、 大丈 夫か。
선두에 서고 있는 것은 역시나 키타산 블랙이고요.
ちょっと苦しいけど大 丈夫。
세윤스카이 이번엔 좀 상태가 괜찮은가요?
ここからが彼女の実力の見せ所で す。
앞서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11番キタサンブ ラッ ク、快 調に飛ばしてい きます。
자, 그리고 뒤에 있는 건 마르젠스키, 그리고 선행 라인에서는 사쿠라 바쿠시노가 앞장서며 걷고 있습니다.
先 頭集団を見ていきましょう。さあ、 穴に立ったのは11 番キタサンブ ラック。
그리고 그 뒤엔 오그리캡이 확인되고 있네요.
この ままリードすることができるか。
남거리는 2200m 아직까지는 초반대입니다.
2番手の位置で先頭を伺 うのは5 番キタサンブラック。
자, 호선 터지면서 나이스 네이처 나름대로의 페이스를 조절하는 느낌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第4コーナーカーブ、先 頭から後方まで 隊列は縦長になっています。
자, 세윤스카이 탈출술 터뜨려도 아직까지
各自自分の ペースを保っているようですね。
先頭は依然11番 キタサンブ ラック、2馬身リード。
선두까지는 갈 수 없는 그런 환경이 좀 구성되어 있는데요.
まずは1周目、正面スタンド前に上がっていく。
나름대로 잘 비집고 들어가서 선두에만 선다면 그래도 나름대로 좋은 성적을 얻지 않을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続きま した5 番キタサンブラック、2馬 身3馬身開いてセイウンスカイ、マルゼンスキー、並んでき た2 馬身3馬身開いて桜爆心号。
열풍일섬 터뜨리면서 선두 계속해서 유지합니다.
そしてその後 ろから行くの は3番オグリ キャップ。
자, 그리고 사쿠라 바쿠시노는 어느샌가 도주 라인 근처까지 도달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その後ろ成田 大使、1 馬身離れて4番オグリキャップ。
클구리는 아직까지 좀 에너지를 모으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さあ1 コーナーから2 コーナーへ向かっていくウマ 娘たち。
자, 그리고 선추입 라인에서는 아까 봤을 때 나리타 타이신이 조금 앞에 보이는 것 같았거든요.
さあアグリッ クシマ、ここからどうなるか。 先頭11 番キタサンブラック、レースは横 長く進んでいます。
네, 역시나 나리타 타이신 좀 앞에 위치를 보여주면서 힘을 좀 모으는 그런 모습입니다.
続いて5番キタサンブラック、外からセ イウンス カイ、そ の海のように桜爆心号、マル ゼンスキー追走、 大きく離れて3番オグリキャップ、その後ろに成 田大使、少し 離 れて4番オグリキャップ。
자, 그리고 아직까지 선두는 키타산 블랙, 그리고 세윤스카이 탈출수를 터뜨렸습니다만 아직까지 좀 피지컬이 모자란 그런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사쿠라바 쿠시노, 자, 여기서 장거리임에도 불구하고 1300m 두 번 뛴다는 마인드 여기서 발동되나요?
2周目の向こう正面、各ウマ娘たちの動きが激しくなっていま す。残り 1000m を通過。
사쿠라 바쿠시노 어느샌가 도주 라인들을 잡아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先頭 は相変わらず 11番キタサン ブラック、1馬身 離れて5 番キタサンブラッ ク、外には 桜爆 心号、そして その内 から行ったのはセイウンスカイ、マルゼンスキ ー追走、大き く離れて 成田大使、そしてその後 方には 4番オグリキャップ、あ とはマンハッタンカ フェ、1 馬身離れて3番オグリキャップ、第4コ ー ナーを進んで直線へ向か う。
자, 우등생 돌진 대승리 고육이 터뜨리면서 자, 와쇼이까지 잡아낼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직선주파 터뜨리면서 어드마이어베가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화면이 잡히진 않습니다. 자, 키타산 블랙 점점 거리를 벌려나갑니다. 점점 거리를 벌려나가는 키타산 블랙, 이번에는 결승까지 훌륭하게 도주를 완수할 수 있을 것인가 아직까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ここからスタート、一気にレースが動きます。
그리고 외곽에서 사쿠라 바쿠시노 올라갈 준비하고 있거든요.
栄 光まで400、 5 番キタサ ンブラック、追い すがる11番キタサンブラック、強いシニアクリア、 抜け出し た。
자, 스피드스터 터지면서 자, 어느샌가 3위권대까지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안쪽에서 중앙에서 나리타 타이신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오스크로이의 유성, 자, 어드마이어베가 어디 있습니까?
2着を通過、 粘る粘る。11 番キタサンブラック、リードは伸びました。
아, 마군에 낀 것 같습니다. 자, 키타산 블랙 훌륭하게 도주합니다.
足 を衰える大楽勝だ。11番キタサン ブラック、オールバンを駆け抜けた。
도주가 두 명이 올라갑니다.
これは見事な走り。11番キタサンブラック、見事に完勝、レースを制しました。
키타산 블랙.
2着5 番キタサンブラック、3着は 成田大使。
자, 이렇게 되면 결승전에서 도주마가 두 명이 추가됩니다. 자, 이러면 결승전에 미리 올라간 사람들도 걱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 왔어요. 자, 결승전에 올라간 선수 확인하겠습니다. 1착은 키타산 블랙, 2착은 역시나 키타산 블랙입니다. 자, 3착은 나리타 타이신, 4착은 사쿠라 바쿠시노, 5착은 오그리캡, 6착은 마루젠스키, 7착은 맨하탄 카페, 8착은 어드마이어 베가, 9착은 세윤스카이, 10착 심볼리 루돌프, 11착 나이스네이처, 12착 오구리캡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결승으로 다시 올라간 선수들은 상당히 축하합니다만, 진 선수들은 또 차회 SP마장에서 힘을 기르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패자 B조 확인하겠습니다. 자, 패자 B조 같은 경우에는요, 추입들이 생각보다 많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라고 하기에는 선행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선행 골드십까지 포함해서 선행마가 6명입니다. 자, 일단 이번 주목할 만한 우마무스메 골드십, 선행 골드십이죠. 자, 모브 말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라리넷 리듬 선행이고요. 아트룸 그리모어 추입입니다. 그리고 카이저 팰리스 선행이네요. 자, 요렇게 해서 모브 말딸 3명이 더 추가된 패자조 B조 경기이겠습니다.
9番 ナイスネ イチャー、 4 番人気。
자, 도주 2명, 선행 6명, 선입 2명, 그리고 추입 2명으로 이루어진 패자 B조 경기 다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い い感じに気 合が乗ってき ますね。芝のコースで。
자, 안쪽 게이트 키타산 블랙 배정받았습니다. 그리고 미호노 부르봉은 외곽 게이트 쪽으로 배정받았네요. 쉽지 않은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선행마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자, 이번에 골드십 선행 쪽에서 롱스퍼트 걸 수도 있어요. 자, 과연 이 선행 중심의 이 골드십은 패착 요인이 선행이 얼마 없어가지고 불침함을 못 켰다가 될 것인가?
曇り空の下、福島レース場、 芝2600、12人のウマ娘たちが挑みます。
이번 경기에서 확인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선행 골드십.
さあ、1 番人気の紹介です。
자, 1번 인기입니다. 나리타 브라이언입니다.
三 冠ウマ娘成田ブライアン、この評価は少し不満か。
그리고 2번 인기는 키타산 블랙.
2 番人気はこの子、三冠ウマ娘キタサンブラック。
그리고 4번 인기 되겠습니다. 나이스 네이처.
注目の三冠ウマ娘ナイスネイチャー、7枠 9 番での 出走。
자, 예선에서는 3번 인기에 3번 게이트 그리고 3차까지 받았거든요.
十分いい顔してますね。
이번에는 징크스를 깰 수 있을 것인가?
各ウマ 娘ゲートに入って体勢整いました。さあ、ゲ ートが開いた。
자, 게이트 열리면서 출발하겠습니다.
各ウマ娘揃って綺 麗なスタートを切 りました。
가구마우스메 순조로운 스타트를 보여주고 있고요.
これは位置取りが熾烈になり そうですね。
역시나 미호노 부르봉과 키타산 블랙 점점 거리를 벌려나갑니다.
キタサ ンブラックとミ ホノブルボン、この2人が 競り 合っているぞ。
서로 간의 위치 경쟁 통해서 점점 이 뒤쪽 열과 거리를 벌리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期待通りの結果を出せるか。1番人気成田ブライアン、先頭はキタサンブラック、単身で飛ばしていき ます。2番手 の位置で先頭を伺うのはミホノブルボン。
자, 이렇게 된다면 선행을 선택한 골드십 나쁘지 않은 판단이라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早くも激しい競り合い。オ グリキャップ3番手、 そしてその後方には ゴールドシップ、7 番外から行く。
자, 그리고 선행 라인에서 선두에 서는 것은 오구리캡이고요.
第4コーナーを進んで直線へ向かう。キ タサンブラック、 快調に飛 ばしていきます。
골드십도 점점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先頭から後方まで隊列は 縦長になって いる。
골드십은 근데 5위 이상 되어 있을 경우에 불침함이 켜지기 때문에 자, 골드십에게서는 약간 좋지 않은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네요.
後方のウ マ娘が差し返せるのか、気になる開きです。1個目のホームストレッチ です。現 在1番手はミホノ ブルボン、続きましたキ タサンブラック、 3 番手にゴールドシップ、 1 馬身差オグリキャップ、さらには名将怒涛内 7 番、その後1番 少し後ろから成田 ブライアン、その後3、4馬身開いて成田大使、内ナイスネイチ後方2番手にマチカネフクキタ ル、最後 方ポツンと1 人、4番 第1 コーナ ー回って第 2コーナー。
자, 오퍼레이션 카카오 켜면서 선두에 서는 것은 미호노 부르봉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후반 뒷라인에서는 나리타 타이신, 그리고 나이스 네이처, 그리고 마치카네 후키타루가 보이네요. 자, 아직까지 선두는 바뀌지 않은 미호노 부르봉, 그리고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는 키타산 블랙이 보이고 있습니다.
さあ福島、ここからど うなるか。
그리고 선행 라인에서 선두가 바뀌었습니다.
順位を振り返っていきます。依然先頭はミホノブルボン、続いてキタサンブラック、 3番手名将怒涛、後ろ ゴールドシップ、さらには成田ブ ライアン、外から外か らオグリキャップ、内 を回って7 番少し離れて 成田大使、 そしてその内を回って1 番2 周目 の向こう上面、各 馬娘たちの動きが 激しくなってい ます。
메이쇼도토죠. 네, 메이쇼도토가 3위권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골드십이 4위권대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불침함을 켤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좀 펼쳐지고 있고요. 미라클럼 터트리면서 오구리캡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역시나 골드십 늦은 불침함이 켜질 거라 좀 예상이 되는데요. 이 이상 늦은 불침함이면 쉬운 경기는 되지 않을 거라 생각됩니다.
残り1000m を通過。ミホノブルボン まだリードをキ ープしています。
자, 꼬리 올리기와 장거리 직선 샛별까지 켜지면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는 나이스 네이처입니다.
先頭から大きく離されて2番手はキタ サンブラック、 3番手には名将怒涛、1馬身離れてゴールド シッ プ、オグリキャップ続いて いる。
자, 남은 거리는 800m지만 아직까지 선두 미호노 부르봉이고요.
さらに外成田大使、成 田大使徐々に進出。
거리도 상당히 많이 벌려놓은 상태입니다.
先 頭は依然 ミホノブルボン、 2馬身リード、 1馬身離 れてキタサン ブラック、大きく 離れて成 田大使、 第4コーナーカーブ、ウマ娘たちがどう動くか目が離 せません。
그리고 나리타 타이신 뒤쪽에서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키타산 블랙 역시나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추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과연 선두는 바뀔 것인가? 선두는 바뀌었습니다. 바뀌었습니다. 선두는 키타산 블랙으로 바뀌었습니다.
2 着を 切りました。
그리고 외곽 쪽에서 쫓아오고 있는 나리타 타이신.
勝負は最後の 直線に持ち 越された。
자, 워프 준비하고 있거든요. 나리타 타이신 달려갑니다. 그리고 뒤에 이어서 그 바람을 받아서 자, 슬립스트림 느낌으로 자, 오구리캡도 달려가고 있습니다.
ここから先頭を捉え るのが出てくるのか。外から上がってきたのはナ イスネイチャー、 200を通過。 キタサンブラック、苦しいけど粘っている成 田大 使、完全 な末足、成田大使、完全に成 田大 使、差し切ってゴール。
그리고 메이쇼도토 안쪽에서 출발합니다. 안쪽에서 메이쇼도토, 그리고 바깥쪽에서 나리타 타이신, 그리고 그 뒤에 오구리캡. 자, 어떻게 될 것인가? 자, 나리타 타이신 1착으로 골인, 그리고 2착은 키타산 블랙이 되겠습니다.
勝ったの は成田大使、2着キタサンブラック、3 着オグ リキャ ップ。
이렇게 된다면 도주 3명이 됩니다. 결승전 3키타산 이거 막을 수 있을 것인가? 자, 징크스는 깨졌지만 4착이네요. 자, 결승으로 올라간 선수 말씀드리겠습니다. 1착 트레이너인 나리타 타이신이고요. 2착은 키타산 블랙입니다. 자, 그리고 3착은 오구리캡, 4착은 나이스네이처, 5착은 미호노 부르봉, 6착은 마치카네오 쿠키타루, 7착은 메이쇼도토, 8착은 나리타 브라이언, 9착은 골드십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패자부활전 전부 다 마무리가 되었고요. 저희는 10분 더 휴식 기간을 가진 뒤에 결승전에서 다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